네, 안녕하세요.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입니다. 네, 이번에 입고되어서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는 차량은 더쎈 삼 점 오 톤 광폭 냉동 탑차 한 대 입고되었고요. 오토미션으로 나온 차량이고 팔레트 열 장이 적재 가능한 차량입니다. 차량 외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 입고된 차량은 이십삼 년형으로 나온 차량이고 이십이 년 등록을 했습니다. 이십이 년 칠월 등록하고 주행거리가 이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 한 대 입고가 되었고요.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 점 오 톤 더쎈 오토미션에 팔레트 열 장이 적재 가능한 광폭 냉동 탑차입니다. 차량 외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킬로미터 넘게 이제 주행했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. 단순 사고도 없이 운행을 하시다가 차량 판매를 결정해 주셨습니다. 팔레트 열 장이 적재가 가능한 차량입니다. 요즘에는 냉동 탑차도 그렇고 윙바디도 그렇고 삼 점 오 톤 베이스에 팔레트 여덟 장, 열 장 적재 가능한 차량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. 차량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뒤에는 이렇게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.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차선 이탈 방지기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제트에프 라인의 오토미션으로 나온 차량이고요. 이십이 년 칠월 등록 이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. 지금 현재 일 점 육 톤부터 십육 톤까지 개별 화물 번호판 시세는 이천칠백에서 이천팔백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. 개별 화물 시세는 조금씩 소폭 상승하는 분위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영 점 오 톤부터 일 점 오 톤 소형화물 개인 용달 번호판 시세는 지금 현재 한 삼천만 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뭐 금액이 빠진다거나 오른다거나 하진 않고요. 이제 개인 용달 같은 경우는 그대로 보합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차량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편하게 위에 연락처 주시고, 이 차량 말고도 지금 올뉴마이티 똑같이 제원 열 장, 팔레트 열 장 적재 가능한 냉동 탑차도 입고가 되어 있으니까요. 편하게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